안녕하세요. 배경 아티스트 해서랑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으로 요청하시는 그림이 재미없어진 이유와 이 재미를 다시 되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림을 독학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1대1 개인 상담을 진행해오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일러스트레이터 지망생들이 자주 왔던 반면에 최근에는 이미 현역으로 프로 활동을 하고 계시는 작가님들이 종종 찾아오세요. 웹툰 작가, 애니메이터, 웹소설 표지 일러스트레이터 이런 작가님들이 와서 고민을 얘기를 해주시는데 정말 공통적으로 하나같이 어쩜 그렇게 그림이 재미없어서 괴로워하시는지 진심으로 안타깝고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 이유를 하나하나 파헤쳐보니 다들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작품에 대한 주체성과 감수성이 없다는 거예요. 그림을 그리면서 다른 사람의 시선만 신경 쓰면서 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내가 무엇을 그리고 싶었는지 그 주체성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됩니다. 애초에 내가 그리고 싶은 걸 그리는 게 목적이 아니라 사람들한테 관심받고 사랑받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작품의 매력을 잃게 되죠. 애초에 그림을 그린다는 행위 자체가 아무것도 없는 하얀 캔버스나 종이 위에다가 주체적으로 펜을 잡고 어떠한 세상을 표현해 보겠다는 건데 그거의 기준이 완전히 밖에 가 있으면은 그림의 매력이 있기가 힘들어요. 그렇게 남한테 휘둘리는 듯이 그림을 그리게 되면은 상업적으로 성공을 한다고 해도 내 마음이 굉장히 공허하고 재미가 없게 됩니다. 남이 해달라는 것만 다 해주고 살면 다른 사람을 기쁘게 했다는 결과는 남지만 내 재미는 잃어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나는 그림을 그리면서 어떤 느낌을 느끼고 싶지? 내가 뭘 굳이 골라서 그림 안에 표현하고 싶지? 이 질문을 던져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그림을 그리는 기준이 온전히 나로 돌아오게 된다면 더 이상 그림이 재미없다는 생각은 하지 않을 거예요. 작품의 주체성을 잃어버린 이유는 내 감수성의 부재와도 관련이 있는데요. 내가 무엇을 느끼고 있고 무엇을 느끼는 걸 좋아하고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고 싶은지는 거의 작품성과 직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만 어떻게 옷주름을 잘 그리지, 어떻게 배경을 잘 그리지 하다 보면 당연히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수학 문제 푸는 것 같은 머리만 쓰게 됩니다. 그림은 아주 명료한 이성과 직관적인 감수성이 같이 쓰여야 하는 분야이기에 이 둘 중 하나라도 없으면 성장이 힘든데요. 내 안에서 감수성을 느끼기가 힘들어진 사람들이 밖에서 감수성을 찾으려고 합니다. 핀터레스트에서 끝도 없이 예쁜 자료나 느낌이 좋은 자료를 찾아서 헤매거나 뭔가 내 안에서 뭔가 느껴져서 그려내고 싶다 하기보다는 밖에서 그 느낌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 느낌이 정확히 어떤 것인지부터 구체화할 필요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상적인 배경을 그리면서도 어떤 환상적인 면이 꼭 가미가 되어야 좀 설렘과 재미를 느끼는 편이에요. 그래서 설득력 있게 배경을 그리면서도 비현실적인 연보라색 빛이라던가 이 세상에 없을 것 같은 공간의 공기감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꼭 넣으려고 하고 외부에서도 그런 이미지를 볼 때 굉장히 설렙니다. 이렇게 저는 제가 뭘 좋아하는지 알고 외부 이미지들 중에서도 어떤 거에 반응하는지 알기 때문에 이 느낌을 제 그림으로 끌어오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합니다. 사실 노력하지 않아도 그렇게 돼가는 편이죠. 왜냐면 그렇게 그리는 게 제 안에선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니까요. 그림을 좋아하는데도 정말 재미없어지는 이유는 여러분의 감수성 취향의 부재로 인한 공허감입니다. 내가 반응하고 좋아하는 대상이 뻔히 있는데 그걸 놔두고 딴 걸 하니까 그 갭 차이만큼 굉장히 재미없고 공허해지는 거예요. 마치 나는 이탈리아 파스타를 먹어야만 굉장히 기분 좋고 내가 좋아하는 음식인데 정작 식사에서는 김밥만 먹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죠. 그럼 계속 이탈리안 파스타가 생각이 나면서 지금 김밥을 먹는 게 되게 답답해질 거 아니에요. 먹는 것만으로, 맛보고 느끼는 것만으로도 충만해지는 게 취향인데 그거를 멀리 떨어뜨려 놓은 채로 외부의 요소들만 신경 쓰면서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재미없는 거죠. 물론 그림이 재미없어지는 것에는 이런 이유만 있는 건 아닙니다. 다른 이유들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가장 1차원적으로만 말하자면 스스로 내가 원하는 것을 그려나가고 있다는 작품의 주체성과 감수성이 없기 때문에 그림이 재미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감수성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걸 원하고 내가 어떤 걸 원하지 않는지 직감과 감정으로 구분하는 연습이 먼저 필요하고, 내가 하기 싫은 것은 내려놓고 버리고 하고 싶은 것만 취해서 하는 선택에 책임질 수 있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단순히 그림 대상뿐만이 아니라 삶 전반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쉬고 싶을 때 쉴 수 있어야 되고요. 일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어야 되고 하고 싶은 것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니 서랑님 어떻게 하고 싶은 것만 해요 사람이 라고 할 수 있는데 사람은 하고 싶은 것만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결과에 따른 책임을 감당하기 두려워가지고 못하는 거지. 예를 들어 저는 회사를 가기 싫다는 이유로 아무 회사나 알바도 가지 않고 일을 벌려서 지금 강사로 일을 하는 수준까지 이르렀는데 저도 여기까지 이르는 과정이 굉장히 힘들었어요. 프리랜서로 살아가는 법에 대한 공부를 끊임없이 해야 했고 일하는 게 곧 바로 수입이 되기 때문에 일을 잘 못했을 때 나한테 밀려오는 무능함이라던가 아니면 내가 의존하고 있는 어른들에 대한 미안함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끊임없이 저를 괴롭혀서 진짜 하고 싶은 거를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매 순간 깨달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고 싶지 않은 일은 정말 하기 싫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나와왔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온전히 선택한다는 게 쉽지 않은 선택이라는 걸 압니다. 하지만 예술가는 그렇게 고집불통으로 살지 않으면은 좋은 작품을 할 수 없어요. 남한테 타협하면서 어떻게 멋있는 작품을 할 수 있겠어요. 우리는 사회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그림을 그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림을 그리는 행위 자체는 정말 온전히 나 혼자서 펜을 잡고 내 세계를 나만이 만들어 나가는 거기 때문에 타인이 개입할 여지가 없어요. 애초에 그림을 직업으로 삼겠다는 선택 자체가 내가 원하는 것을 하겠다는 뜻이고, 여기서는 이제 더 이상 남의 타인의 시선이 개입돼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상에 아주 자잘한 메뉴를 고르는 선택부터 내가 휴식할지 안 할지를 선택하는 순간부터 내가 일을 얼만큼 할지 선택하는 그런 모든 전반적인 것까지 내가 어떻게 하고 싶지? 내가 어떤 느낌을 표현하고 싶지? 라고 나를 주체로 삼아서 환경을 세팅하고 선택하는 게 필요하고요. 그 작품의 주체성이 확보되기 시작하면은 그림에 그 작가 본연의 내면이 담기기 시작하고 기술력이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내 취향에 관심이 없던 사람들까지도 시선을 끌 수 있게 됩니다. 그때는 이제 정말로 그림 작가나 인플루언서라고 불릴 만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유튜브에서 유명한 박막례 할머니가 하신 말이 있잖아요. 나는 내 멋대로 춤을 추고 있을 뿐인데 살다 보면 그 장단에 맞는 사람들이 끌려와서 같이 재밌게 춤을 추는 거라고. 예술도 그거랑 똑같아요. 남한테 맞춰주고 남이 좋아하는 그림 그리고 인기 많은 그림 그리고 하면서 절대 유명해질 수 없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내가 너무 재밌게 즐기기 때문에 남이 와서 저 사람 뭐가 저렇게 즐거울까 하면서 찾아오는 게 유명해지는 과정입니다. 돈을 버는 과정은 이렇게 돼야 해요. 내가 좋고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그림 안에 담고 세상에 이야기했는데 그것들이 필요한 사람들이 찾아와가지고 돈을 내게 되는 거죠. 상업적으로 데뷔하게 되는 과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나만의 그림체로 내가 너무 좋은 것들을 그려서 반짝반짝 빛이 나기 시작하면은 사람들이 와서 팔로워가 늘고 내 그림을 동경하게 되어 있고, 그렇게 내 그림을 동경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은 아, 저 사람의 그림은 영향력이 있구나, 이거를 판단한 클라이언트들이 내게 일을 줍니다. 내가 내 취향을 가득 담아서 그림을 잔뜩 그리다 보면은 그것에 맞는 일만 끌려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 한 줄로 정리를 하자면 여러분은 반드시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내가 선택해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에 따른 결과와 파급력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림을 그리기로 결정한 이상 이거는 그냥 필수 코스 같은 거예요. 남한테 맞춰서 남이 좋아하는 그림을 그리고 인기를 위해서 내 그림을 판단하고 재는 그런 식의 사고는 얼마 못 가 내가 가장 내 그림을 지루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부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만 온전히 하면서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여러분이 느꼈을 때 재밌는 것들만 표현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유튜브 볼 때마다 머리가 띵하다, 정말 뒤통수를 한 대 맞은 것 같다 이런 말을 많이 듣는 요즘인데 부디 이 이야기가 여러분들한테 긍정적인 의미로 와닿았길 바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